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느님의 사랑과 성령의 친교가 여러분 모두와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형제 자매 여러분, 구원의 신비에 합당하게 참여하기 위하여 먼저 우리 죄를 반성합시다. 전능하신 하느님과
형제들에게 고백하오니 생각과 말과 행위로 죄를 많이 지었으며 자주 의무를 소홀히 하였나이다. 제 탓이요, 제 탓이요, 저의 큰 탓이옵니다. 그러므로 간절히 바라오니 평생 동정이신 성모 마리아와 모든 천사와 성인과 형제들은 저를 위하여 하느님께 빌어주소서.
전능하신 하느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시어 죄를 용서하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주소서.
아멘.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기도합시다. 하느님, 거룩한 성사로 세상을 새롭게 하시니 현세의 교회를 도우시어 영원한 나라로 이끌어 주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오늘 제1독서는 이사야서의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보라, 나 이제 새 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리라. 예전의 것들은 이제 기억되지도 않고 마음에 떠오르지도 않으리라. 그러니 너희는 내가 창조하는 것을 대대로 기뻐하고 즐거워하여라. 보라, 내가 예루살렘을 즐거움으로 그 백성을 기쁨으로 창조하리라. 나는 예루살렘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고 나의 백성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라.
그 안에서 다시는 우는 소리가, 울부짖는 소리가 들리지 않으리라. 거기에는 며칠 살지 못하고 죽는 아기도 없고 제 수명을 채우지 못하는 노인도 없으리라. 100살에 죽는 자를 젊었다 하고 100살에 못 미친 자를 저주받았다 하리라. 그들은 집을 지어 그 안에서 살고 포도밭을 가꾸어 그 열매를 먹으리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주님, 저를 구하셨으니 당신을 높이 기리나이다. 주님, 저를 구하셨으니 당신을 높이 기리나이다. 주님, 당신을 높이 기리나이다. 당신은 저를 구하시어 원수들이 저를 보고 기뻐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주님, 당신이 제 목숨 저승에서 건지시고 구렁에 떨어지지 않게 살리셨나이다. 주님, 저를 구하셨으니 당신을 높이 기리나이다. 주님께 충실한 이들아, 주님께 찬미 노래 불러라. 거룩하신 그 이름 찬송하여라. 그분의 진노는 잠시뿐이나 그분의 호의는 한평생이니 울음으로 한밤을 지새워도 기쁨으로 아침을 맞이하리라. 주님, 저를 구하셨으니 당신을 높이 기리나이다. 들으소서 주님, 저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저의 구원자 되어주소서. 당신은 저의 비탄을 춤으로 바꾸시니 주 하느님, 영원히 당신을 찬송하오리이다. 주님, 저를 구하셨으니 당신을 높이 기리나이다. 말씀이신 그리스도님 찬미 받으소서. 말씀이신 그리스도님 찬미 받으소서. 너희는 악이 아니라 선을 찾아라. 그래야 살리라. 그래야 주님이 너희와 함께 있으리라. 말씀이신 그리스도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는 사마리아를 떠나 갈릴레아로 가셨다. 예수님께서는 친히 예언자는 자기 고향에서 존경을 받지 못한다고 증언하신 적이 있다. 예수님께서 갈릴레아에 가시자 갈릴레아 사람들이 그분을 맞아들였다. 그들도 축제를 지내러 예루살렘에 갔다가 예수님께서 축제 때에 그곳에서 하신 모든 일을 보았기 때문이다.
예수님께서는 물을 포도주로 만드신 적이 있는 갈릴레아 가나로 다시 가셨다. 거기에 왕실 관리가 한 사람 있었는데 그의 아들이 카파르나움에서 앓아 누워 있었다. 그는 예수님께서 유다를 떠나 갈릴레아에 오셨다는 말을 듣고 예수님을 찾아와 자기 아들이 죽게 되었으니 카파르나움으로 내려가시어 아들을 고쳐 주십사고 청하였다. 예수님께서는 그에게 이르셨다. 너희는 표징과 이적을 보지 않으면 믿지 않을 것이다. 그래도 그 왕실 관리는 예수님께 주님, 제 아이가 죽기 전에 같이 내려가 주십시오 하고 말하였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가거라, 네 아들은 살아날 것이다. 그 사람은 예수님께서 자기에게 이르신 말씀을 믿고 떠나갔다. 그가 내려가는 도중에 그의 종들이 마주와서 아이가 살아났다고 말하였다. 그래서 그가 종들에게 아이가 나아지기 시작한 시간을 묻자 어제 오후 1시에 열이 떨어졌습니다 하고 대답하는 것이었다. 그 아버지는 바로 그 시간에 예수님께서 자기에게 네 아들은 살아날 것이다 하고 말씀하신 것을 알았다. 그리하여 그와 그의 온 집안이 믿게 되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유다를 떠나 갈릴레아로 가시어 두 번째 표징을 일으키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찬미 예수님.
예수님을 찾아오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일까요? 예언자들은 자기 고향에서 존경받지 못한다는 예수님의 말씀처럼 존경보다는 도대체 뭐나 하나 보자 라며 흠을 찾고자 나오는 사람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에서 예수님께서 하신 일, 아마도 예루살렘의 성전 정화 사건을 보고 그분을 맞아들인 갈릴레아 사람들도 있습니다. 또한 오늘 예수님을 찾아온 왕실 관리처럼 그분께 도움을 청하러 오는 사람들도 있을 것입니다. 이처럼 다양한 사람들이 예수님을 향해 모여듭니다. 각자의 생각과 판단을 가지고 말이지요. 오늘 이야기는 그 중에서도 예수님께 도움을 청하러 온 왕실 관리에게 초점이 맞추어져 있습니다.
왕실 관리는 아들이 아팠고 예수님께 도움을 청하려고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분명 그 왕실 관리는 예수님께서 그렇게 해 주실 수 있을 것이라는 믿음이 있는 사람이었던 것이지요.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런 그에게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표징과 이적을 보지 않으면 믿지 않을 것이다. 그분을 향해 나아온 모든 사람에게 하신 말씀일까요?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온 왕실 관리에게는 사실 너무나 잔혹한 말씀입니다. 그러나 왕실 관리도 온전한 믿음을 갖고 있는 것은 아니었음을 우리는 오늘 복음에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가 아들이 죽게 되었으니 카파르나움으로 내려가시어 아들을 고쳐주십사고 청하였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는 언제 어디에서나 그에게 응답을 내려주실 수 있는 분이셨지만 왕실 관리는 자신이 주님 앞에 나와 이야기해야만 한다고 생각했고 동시에 주님께서 내 아들 곁에 계셔 주셔야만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던 것이지요. 이는 다른 사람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언자가 죽고 나서야 사람들이 예언자의 업적을 기리며 기억하는 것처럼 주님께서 놀라운 일을 행하셨음을 목격하고 나서야 그분이 참으로 주님이시라고 고백하는 것처럼 어쩌면 주님의 외침은 왕실 관리를 비롯하여 모든 이들에게 부족한 믿음을 직시하고 회개하여 온전히 주님을 향해 나아올 수 있도록 변화로 초대하는 외침이 아닐까요? 그렇기에 이제 우리는 오늘 복음의 마지막에 왕실 관리가 변화하는 장면에 머물러 보아야 합니다. 왕실 관리는 예수님의 말씀에 따라 결국 돌아갔고 그곳에서 마주한 기쁜 소식을 듣고서 자신만이 아니라 온 가족이 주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부족한 믿음의 정체를 깨달았고 그렇기에 이제 주님께 온전한 믿음으로 자신을 내어 맡길 수 있게 된 것이지요. 오늘 우리도 그런 여정의 가운데에 있습니다. 여전히 미사에 참여하지 못하는 현실은 과연 주님께서는 무엇 하시는가 하며 우리를 고민에 빠지게 하고 지치게 만들 것입니다. 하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 왕실 관리에게 말씀하시듯 그분 앞에 서 있어야만 우리가 온전한 믿음을 살아내는 것이 아니라 언제 어디에서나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이 함께 계심을 기억하고 의식하며 살아갈 때 우리는 진정으로 주님과 함께하는 믿음의 삶, 신앙인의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이지요.
이 어려움의 시기에 우리는 분명 매 순간 큰 압박을 느낍니다. 미사에 나오는 것이 가능해지더라도 부담스럽게 느낄지도 모릅니다. 여전히 주변에서 기침만 해도 두려워지고 불편해지며 아픈 사람이 혐오스럽게 다가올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 시기 동안 우리는 절망하고 괴로워하며 서로를 불편해하고 두려워하고 외면하기보다는 우리의 삶 가운데 정말로 함께하고자 하시는 주님을 발견하는 새로운 회개의 시기로 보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시간에도 그 모든 두려움을 이겨내고 사랑으로 우리 모두를 위해 애쓰는 사람들이 있음을 생각하며 그들을 통해 누군가를 향한 혐오나 분노가 아니라 진정 사랑으로 우리를 이끄시는 주님의 모범을 생각하고 나도 그 사랑을 실천하는 사순 시기가 되도록 기도합시다. 아멘.
아멘.
온누리의 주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너그러우신 은혜로 저희가 땅을 일구어 얻은 이 빵을 주님께 바치오니 생명의 양식이 되게 하소서.
하느님 길이 찬미 받으소서.
온누리의 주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너그러우신 은혜로 저희가 포도를 가꾸어 얻은 이 술을 주님께 바치오니 구원의 음료가 되게 하소서.
하느님 길이 찬미 받으소서.
형제 자매 여러분, 우리가 바치는 이 제사를 전능하신 하느님 아버지께서 기꺼이 받아주시도록 기도합시다.
사제의 손으로 바치는 이 제사가 주님의 이름에는 찬미와 영광이 되고 저희와 온 교회에는 도움이 되게 하소서.
주님, 정성을 다하여 바치는 이 제사의 은혜로 저희가 현세의 생활에서 벗어나 새로워지고 천상 생명을 얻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음을 드높이
주님께 올립니다.
우리 주 하느님께 감사합시다.
마땅하고 옳은 일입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주 하느님, 언제나 어디서나 아버지께 감사함이 참으로 마땅하고 옳은 일이며 저희 도리요 구원의 길이옵니다. 주님께서는 저희가 이기심을 버리고 가난한 형제들과 양식을 나누는 절제의 생활로 자비하신 주님을 본받고 감사하게 하셨나이다. 그러므로 저희도 수많은 천사들과 함께 찬미 노래를 부르며 주님을 찬양하나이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온 우리의 주 하느님, 하늘과 땅에 가득 찬 그 영광, 높은 데서 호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 찬미 받으소서. 높은 데서 호산나.
거룩하신 아버지, 아버지께서는 모든 거룩함의 샘이시옵니다. 간구하오니 성령의 힘으로 이 예물을 거룩하게 하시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가 되게 하소서. 스스로 원하신 수난이 다가오자 예수님께서는 빵을 들고 감사를 드리신 다음 쪼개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먹어라. 이는 너희를 위하여 내어줄 내 몸이다.
저녁을 잡수시고 같은 모양으로 잔을 들어 다시 감사를 드리신 다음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마셔라. 이는 새롭고 영원한 계약을 맺는 내 피의 잔이니 죄를 사하여 주려고 너희와 많은 이를 위하여 흘릴 피다. 너희는 나를 기억하여 이를 행하여라. 신앙의 신비여.
주님께서 오실 때까지 주님의 죽음을 전하며 부활을 선포하나이다.
아버지, 저희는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기념하며 생명의 빵과 구원의 잔을 봉헌하나이다. 또한 저희가 아버지 앞에 나와 봉사하게 하시니 감사하나이다. 간절히 청하오니 저희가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받아 모시어 성령으로 모두 한 몸을 이루게 하소서. 주님, 온 세상에 널리 퍼져 있는 교회를 생각하시어 교황 프란치스코와 저희 주교 히지노와 보좌주교 시몬과 모든 성직자와 더불어 사랑의 교회를 이루게 하소서. 부활의 희망 속에 고이 잠든 교우들과 세상을 떠난 다른 이들도 모두 생각하시어 그들이 주님의 빛나는 얼굴을 뵈옵게 하소서. 저희에게도 자비를 베푸시어 영원으로부터 주님의 사랑을 받는 하느님의 어머니 복되신 동정 마리아와 그 배필이신 성 요셉과 복된 사도들과 모든 성인과 함께 영원한 삶을 누리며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아버지를 찬양하게 하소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으로 하나 되어 전능하신 천주 성부, 모든 영예와 영광을 영원히 받으소서.
아멘.
하느님의 자녀되어 구세주의 분부대로 삼가 아뢰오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주님, 저희를 모든 악에서 구하시고 한평생 평화롭게 하소서. 주님의 자비로 저희를 언제나 죄에서 구원하시고 모든 시련에서 보호하시어 복된 희망을 품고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게 하소서.
주님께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있나이다.
주 예수 그리스도님, 일찍이 사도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에게 평화를 두고 가며 내 평화를 주노라 하셨으니 저희 죄를 헤아리지 마시고 교회의 믿음을 보시어 주님의 뜻대로 교회를 평화롭게 하시고 하나 되게 하소서. 주님께서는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아멘.
주님의 평화가 항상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서로 평화의 인사를 나누십시오.
평화를 빕니다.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평화를 주소서.
보라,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분이시니 이 성찬에 초대받은 이는 복되도다.
주님, 제 안에 주님을 모시기에 합당치 않사오나 한 말씀만 하소서 제 영혼이 곧 나으리이다.
신령 성체의 기도. 지극히 거룩한 성사 안에 참으로 계시는 우리 주 예수님, 지금 성체 안에 당신을 영할 수는 없사오나 지극한 사랑으로 간절히 바라오니 거룩하신 당신 어머니의 티 없으신 성심을 통해 영적으로 저의 마음에 오소서. 오셔서 영원토록 사시옵소서. 당신은 제 안에 계시고 저는 또 당신 안에서 이제와 또한 영원히 살게 하소서.
기도합시다. 주님, 이 성찬의 신비로 저희 삶을 새롭게 하시고 저희를 거룩하게 하시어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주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전능하신 하느님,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들에게 강복하소서.
아멘.
주님과 함께 가서 복음을 실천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